안녕하세요. 오늘은 MV 데이터를 현장에서 찍어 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면 지금 현재로 뭐 현장에서 보는 것도 봐가지고 문제가 있나 없나 확인할 수가 있지만, 사무실에 들어와서 이런 프로그램으로 이 데이터가 정상으로 잘 가동을 하는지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로 로드 시작 해가지고 바탕화면에서 이제 여기 보시면 제가 데이터 받아 놓은 게 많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요 데이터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거 보시면 지금 대수가 7대가 붙어 있죠. 요거를 이제 재생을 해보면 지금 현재로 여기 보시면 모드 냉방, 그 다음에 실내 공기 온도, 이제 배관의 냉매가 이제 응축이 끝나고 난 다음에 실내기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거기 온도가 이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증발이 되어서 시원하게 만들어주고 이제 다시 돌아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이걸 보면 되거든요. 쭉 한번 보겠습니다. 공기온도 32도 실외기입니다. 여기 이건 이 정보는 실외기, 이게 실외기고 이제 이쪽 부분은 실내기죠. 쭉 보면 쭉쭉쭉쭉 들어야지 고압하고 저압하고 쫙 벌어지면서 여기 보시면 이제 이 같은 경우에는 인버터고, 여기 보시면 현재 고압, 이 목표값을 보면 좋은데 이거는 <laughs> 대외비라고 목표값은 볼 수 없고, 지금 현재로 현재의 그 고압과 저압을 볼 수 있거든요. 현재 가열도, 가냉도 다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실외기 그 토출 온도, 인버터 컴프레셔 1, 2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전장 정보 보시면 지금 인버터로 들어오는 이 전기는 380V가 들어오는 게 아니고 370V가 들어오네요. 그 다음에 이제 slave는 360V 들어오고 전기가 조금 낮네요.
그 다음 인버터 상전류 13.6A, 그 다음 slave 18.2A, 이렇게 이 데이터가 다 나와요. 그래서 이 데이터를 쭉 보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지금 이 같은 경우에는 뭐 지극히 정상이겠죠. 잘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현장에서 작업을 하고 시운전을 한 다음 이렇게 데이터를 가져와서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이것만 봐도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cycle view도 볼 수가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지금은 이제 이게 다 됐는데 요거를 조금 뒤쪽으로 다시 보면 우리가 에어컨을 그대로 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은 이제 냉방으로 이게 이제 가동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이제 콤프레셔, 콤포, 여기 이제 oil separator, 이제 주파수, 여기 30, 25, 이거는 주파수 이야기합니다. 요거는 이제 균유관. 그래서 고압이 들어가서 사방면을 통과를 해서 난방이면 이게 실내기로 바로 들어가는데 돌아서 여기에서 돌아서 요렇게 연결돼서 요렇게까지 가겠죠, 뒤쪽으로. 근데 이제 냉방이니까 들어가서 응축기에서 응축을 한 다음 요렇게 들어오는 거죠. 실내기 입구 쪽으로 들어와서 이게 몇 도가 들어와서 증발을 해내고 몇 도가 되어서 가스가 상태로 해서 콤프레셔로 들어가고 인버터 콤프레셔, 1 콤프레셔, 2 콤프레셔 이렇게 다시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것만 보고도 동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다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주파수 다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액관 입구 온도, 출구 온도 다 알 수가 있고, 포웨이가 어떻게 열려 있는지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리시버 탱크 액이 얼마나 고여 있는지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은 아시다시피 이 응축기의 팬도 인버터로 제어가 돼요. 이런 이제 부분을 상세하게 주파수나 회전수까지 다 이제 알려주고요. 그래프를 보면, 그래프 이거는 지금 현재로 이게 안 나오더라고요. 이게 아마 그래프가 이 그래프가 나와야 되는데 이게 그래프가 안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지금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보는 경우에는 이 그래프가 다 나와요. 그래서 그래프를 보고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프로그램이 우리가 설치하는 그 사람들이 쓰는 프로그램과 AS 하는 사람, 연구 개발하는 사람이 쓰는 그 프로그램이 다 좀 다르다가 보니까요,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주로 보는 거는 이 모니터링 이 부분과 cycle view 이렇게 이것만 봐도 어떻게 동작을 하고 있다는 거는 뭐 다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이 실내기 전자팽창변 이 부위가 개도가 얼마나 열려 있는지, 공기 온도가 얼마인지, 배관 입구 온도가 얼마인지, 출구 온도가 얼마인지, 비율이 얼마인지 이런 게 다 나오니까 이것만 보고도 나름 판단을 할 수가 있죠. 정상적으로 설치되어서 냉매가 정상이고 그 다음에 기계가 정상으로 가동하는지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pressure지 않습니까? 고압자. 이제 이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색깔별로 다 표시를 합니다. 이거는 팬 2, 색깔별로 다 표시가 하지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주로 많이 보는 거는 pressure죠. 고압, 저압 얼마나 벌어져 있는지 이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만 봐도 충분하게 뭐가 문제가 있는지, 정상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지 데이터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현장에서 너무 힘들게 했기 때문에 이제 보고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